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의 다섯 번째 날입니다. 금요일이고요. 사월 십일. 오늘은 또 특별히 Good Friday죠. 저녁에 우리가 따로 예배를 못 드리지만 오늘 이 새벽기도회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제목은 할 수 있어도 하지 마라. 오늘 본문을 좀 요약해 봅시다. 군인들이 예수님을 로마 총독의 관정으로 데리고 가서 왕을 상징하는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갈대로 머리를 때리고 침을 뱉고 절하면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희롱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에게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갑니다. 가다가 예수님이 쓰러지니까 길 가던 구레네 시몬을 시켜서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습니다. 그리고 골고다까지 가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못을 박을 때가 오전 아홉 시쯤 됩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예수님 양편에 두 강도가 십자가에 못 박아 세웁니다. 그때 지나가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또 희롱합니다. 성전을 헐고 삼 일 만에 다시 짓는다고 하는데 지금 내려와서 자신을 구원하고 우리를 믿게 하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 대답이 없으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인간으로서 정말 씻을 수 없는 모욕을 다 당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는 모욕은 당신이 무슨 왕이냐 하고 조롱하는 거죠. 그들이 갈대로 머리를 치고 침을 뱉습니다. 만일 누가 내 머리를 때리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누가 내 얼굴에 침을 뱉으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누구든지 모욕감을 느낄 겁니다. 물론 십자가에 못이 박히는 육체적인 고통은 말로 표현하기가 힘듭니다. 전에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보면서 예수님께 고문을 행하는 장면을 볼 때 눈 뜨고 보기가 힘들고 만일 내가 그런 고문을 당한다면 과연 견딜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을 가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러나 오늘 가장 큰 모욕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아마도 예수님 말씀을 들었거나 기적을 보았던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가 남은 구원하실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를 보고 믿게 할지어다. 첫 번째는 직접 말한 것이고 두 번째는 자기들끼리 빈정대면서 하는 말입니다. 직접 한 말보다 뒤에서 수군거리면서 하는 말이 더 모욕적이죠. 아유, 저 친구 왕이라고 잘난 척하더니 아무것도 못하잖아. 남은, 남을 구원하더니 자기는 구원하지도 못하는 게 무슨 왕이고 그리스도야. 지금 내려오면 우리가 믿을 거야. 아무것도 못하면서 무슨 하나님 아들이래.
정말 예수님이 할 수 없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능히 십자가에서 내려오는 기적을 일으키고 내가 왕이다라고 선포해서 믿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 않았습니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는 기적이 없습니다. 십자가 자체가 기적이죠. 십자가 자체가 사랑이죠. 구원은 십자가만이 하는 거죠. 구원은 사랑만이 합니다. 죄는 십자가로만 이깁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죄는 사랑으로만 이깁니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부모가 되면 조금 이해가 됩니다. 잘못된 길로 가는 자녀를 돌이키려고 만약에 분노하고 책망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하지 않는 것이 좋을 때가 있죠. 책망은 사람을 깨닫게 하지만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킨다는 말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다 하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내려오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어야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그 사랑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온갖 모욕을 다 참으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겪는 상처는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도 사랑의 십자가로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